짜자잔. 저기요, 찻잔 요거 좀 봐요. 너무 사랑스럽잖아. 저 중국줄, 저 중국줄.
아, 저거는 약간 영국, 영국 황실에서 쓰는 것 같다.
네네, 맞아.
이건 누가 봐도 뭐야?
봄.
그치? 봄이야. 봄에 여기다가 차를 마시는 거지. 야, 얘들아, 너무 예쁘다. 야, 봄이 와가지고 우리가 만나는구나. 드디어 봄이 왔어. 우리 내년 봄에도 만나고 올 봄에도 만나고. 여기 나비 봐. 아우, 나비야. 아이고, 예뻐라. 나비야, 나비야.
선생님 지금 접시랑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꽃하고도 대화하고 나무하고도.
아, 이제 그만해. 뭐 그렇게 그릇 가지고 무슨 대화를 나눈다고 그래. 어? 무슨 정신 나간 여자같이.
뭐라고?
아니, 그릇이랑 무슨 대화를 하고 봄이 있고 무슨.
정신이 나가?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얘는 나를 달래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애야.
어떡해.
당신 미쳤어?
진짜예요.
아, 우리 봄숙이 놀랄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사람을. 어, 내가 그릇 좋아하는 게 뭐가 죄야? 당신이 여기서 이만한 그릇 중에 나 하나 사준 거 있어?
없지.
다 내가 벌어서 내가 산 거잖아.
아, 아슬아슬 불안했어. 선배님이 계속 궁시렁궁시렁 할 때마다.
아이, 자꾸 나를 또라이 취급하고 정신병자 취급하잖아요.
불안했어요.
이게 얼마나 이뻐. 너무 사랑스럽잖아.
갑자기요?
세상에. 이게 골드에다가 핑크에다가. 야유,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세상에.
그러다 저렇게 이가 나가나 깨지면 막 울어요.
어.
어.
저 이나가도 못 버리겠더라고요.
안 버려.
그쵸, 아까워가지고.
어, 그냥 갖고 있어요.
됐어, 이제 거의 다 닦았어.
어.
아이고.
그거 잘 정리를 해야 돼. 아우, 진짜.
아니 근데 양락 선배님 진짜 저 다 정리하신 거예요?
아, 그럼 뭐 진짜 저기 가짜냐?
그러니까 미나리 삼겹살과 술 한 잔에 대한 의지가.
어. 저 때는 오로지 이거 끝나면 어, 미나리 삼겹살에 딱 싸가지고 한 잔 쫙 하고 딱 먹어야지.
미나리 삼겹살.
어우!
그 봉선이 아우 하는 거 보니까 내 마음 이해하는구나.
너무 잘 알죠, 선배님.
그렇지.
진짜 미나리 삼겹살은 들어, 드셔보시지 않으면 얘기를 하지 마라.
아우 소리만 들어봐도 아...
정말 맛있어.
미나리랑 함께 먹는 술은 진짜 약이에요, 약.
그럼.
미나리는 약이지.
봄맞이 청소해요, 봄맞이.
대청소다, 대청소.
저걸 좀 길게 빼지, 저렇게 짧게 저렇게 딴 거야. <laughs>
빼는지 모르시는 것
난 저게 단 줄 알았어.
빼는지도 모르고.
같아요. <laughs> 저게 단주하셨대.
이렇게 쭉 빼면 되는 거야.
아유, 제대로 했어, 다? 아유, 이런데도 제대로 했어야지. 아유, 이거 봐라. 먼지가 그대로 있네. 아유, 아이고, 더러워. 아유, 더러워. 이 책꽂이도 좀.
써.
아니, 이건 또 뭐야. 이게 책이야? 언제부터 이게 책이 됐어? 아니, 이런 술이 언제 나왔어, 이게?
책장에 왜 술이 있어요?
아이, 그거 휴대용, 휴대용. 저 등산이라든가 낚시.
선배님, 근데 너 놀란 게 뭐냐면 저도 책장에 술이 있어요.
지, 진짜?
오.
술꾼이야, 술꾼.
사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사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상황, 그 상황에 맞게 이제 해야 되니까. 반병단?
내가 이 인간 너 또 숨겨놨을 거야, 분명히. 소주 냄새.
아, 이런, 이좀, 이쯤 되면 이제 계속 술을 찾는 거죠, 이제.
의심스러운 거죠. 그렇죠. 여기뿐이 아니라는 걸 느낀 거. 내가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없는 걸 왜 해?
아, 나봐, 손 다쳐. 여기. 오메.
아주 공간만 있으면 다
이야.
양, 양주까지?
채워놨더라고, 세상에.
돈도 많어. 양주까지 사 먹고. 이거 내가 다 마셔버린다, 씨. 어휴, 진짜. 이게 술로 샤워해도 되겠다. 아우, 이렇게 더럽게 다 여기다가.
아니, 나와, 빨리. 뭐 하려고.
아니, 뭘, 뭐해. 변기 닦으려고 그러지. 어?
아니, <laughs> 아니, 나 참.
야, 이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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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그게,
아, 역시 선배님.
아니, 남들은 여기다 돈을 넣어놓으면 되는데, 이거,
아, 정말.
그거 저 못 봤어? 그게 물 절약을 한대잖아.
이거 변기에다 똥냄새 나고 더럽게 여기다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뭐 먹자, 저 미나리에 삼겹살.
어메, 어메, 세상에, 이게
어?
약간 계곡물에 담궈놓은 거랑 비슷해요.
뭐야. 어. 어.
우와, 저렇게 많다고?
나 이거 그냥 다 버릴래.
어머! 어, 왜 버려요?
미쳤어.
어, 왜요? 선배님 술을 왜 버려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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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다 버려, 이거? 이거 다, 다.
아, 안 돼! 안 돼!
그냥 버리지, 그냥.
안 돼! 그럼 이거 버려!
맞불 작전, 맞불 작전.
이거 버려!
어, 버려.
버려!
그래, 그래, 버려.
버려!
자, 그럼 휴전을 하자.
어.
서로 버리지 말고 존중을 해주자고. 먼저 하나씩만.
이거 내가 어떻게 산.
내가 이거 어떻게 모았는데. 자, 잠깐만, 놔.
나 빨리.
됐어.
어, 협상을 해. 내가 이거 술 마시게 해주는 대신 내 그릇 절대 손대면 안 돼.
어, 마시려고 그랬잖아. 응.
그리고 두 번째, 밖에 나가서 일 도와줘야 돼.
응.
마무리 져줘. 약속.
아, 지금 추운데 또 밖에 나가?
보자.
아, 어우, 진짜.
봄이니까 이제 봄단장
밖에 나가자고?
밖에 나가야 돼.
해야죠.
일촉즉발의 위기였어요, 지금.
마셔.
그래, 얼른, 얼른 끝내고 오자.
어.
응.
그래, 그래.